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복지사입니다. 며칠 전에 비트코인 혁명빔이 한번 쫙 나오면서 회복을 했죠. 지금 이게 유지를 하는가 싶더니 지금 약간의 하락의 느낌이 나오고 있는 게 현 상황이고요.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걱정하고 계시던 분들께서는 그래도 조금 걱정을 덜으실 수 있던 한 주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네오 데프컨이나 저번에 한번 지연되었던 이더리움 콘스탄티노플 하드포크가 있죠. 콘스탄티노플 하드포크가 이미 두 번이 지연이 되었는데 지금 한 번 더 지연이 되어서 3월 말까지 지연이 될지도 모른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아니라고 다시 해명글이 나왔죠. 이제 곧 업그레이드를 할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해 볼 때 현재 네오나 이더리움 가격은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외에 지금 알트코인 가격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상태인 게 맞아요. 대체적으로 매력적인 상태이고요. 특히 리플과 스텔라 루멘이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가격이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버들이 말하는 2019년 상승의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주변에 영상 공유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실 저는 너무 구멍가게 유튜브에서 유튜버라는 이 단어를 붙이기도 좀 그렇고요. 이 플랫폼상의 여러 유튜버 분들이 2019년 그리고 2020년 이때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 동력을 가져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19년도에 계속 횡보를 하다가 2020년부터 급상승을 할 것이다, 또는 2019년도는 점진적으로 회복을 하면서 전고점 정도까지만 상승을 하고 폭발적인 상승은 2020년에 있을 것이다, 아니면 2023년이 될 것이다 등등 여러 가지 의견이 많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뉴스나 정보성 유튜버 분들에게 언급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로 버블입니다. 이 버블이라 함은 세계 경제죠. 그리고 미국 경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미국의 경제 성장은 71년도에 금태환 정지를 선언하고 나서 달러를 주구장창 찍어내면서 전 세계의 빚을 만들어내고 양적 완화라는 포장을 씌워서 경제를 성장시켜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자산들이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풀린 돈은 어딘가에는 묶어놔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그쵸? 시장에 너무 많은 돈이 풀리면 아주 아주 무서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많은 돈이 자산에 묶이면서 가치가 크게 상승하게 되죠. 대표적인 것이 미국의 부동산과 주식이 있는데 긴 시간 동안 아주 아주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양적 완화를 통해 시장에 풀린 달러들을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어딘가로는 또 스며들어가야 하는데 이 타겟이 암호화폐가 될 거라는 의견입니다. 좀 더 구체화하자면 우선적으로 비트코인이 최우선 타겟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은 이더리움, 리플, 라이트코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고요. 중국이나 일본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면 분명 좋은 뉴스이고요. 이게 국가 정부적인 규모라면 그 파워도 굉장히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4차 산업혁명에 따른 IoT 발전 그리고 글로벌 이커머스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자, 여러분 암호화폐의 가장 대표적인 장점을 말해볼까요? 송금 시 빠른 속도, 낮은 수수료 이런 것들이죠. 이런 이야기 하면 이제 불편러 분들께서 암호화폐는 뭐 가격 변동이 심해서 못 써요, 비트코인 수수료 엄청 비싸요, 뭐 이런 말을 하실 텐데 라이트닝 네트워크 같은 거를 좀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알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이커머스 공룡들이 더욱더 몸집을 키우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시장이 글로벌하게 확대되면서 국경 간의 결제가 많아지게 될 텐데 더욱 빠르고 불편함 없이 결제되게 하려면 암호화폐가 제격이라는 겁니다. 아마존도 더 큰 미래를 준비 중이고요. 아시아권에서는 큐텐도 암호화폐를 받기 시작했죠. 우리나라는 티몬이 먼저 출발을 할 것 같고 쿠팡도 뒤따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큰 이슈는 페이스북에서 VR 관련 사업을 준비 중이죠. 그쪽으로 많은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페이스북은 VR 상에서 완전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상으로 만들어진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지인들과 교류를 하고 정보를 습득하고 많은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와중에 가만히 있을 페이스북이 아니죠. VR상에서 증강현실로 쇼핑을 할 수 있게끔 할 텐데요. 상상을 해보세요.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가상의 공간에서 개인에게 보여주는 맞춤형 광고를 보면서 그거를 통해 구매하고 싶은 물건을 바로바로 구매를 하는 거죠. 결제가 빠를수록 구매력은 상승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커머스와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는 기업들은 최대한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빠른 결제를 지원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암호화폐의 대중성이 극대화되고 실제로 우리 일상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거죠. 알고 계시죠? 대중화는 가격 상승을 이루어냅니다. 그리고 현재 IoT는 하루가 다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IoT라는 건 기본적으로 AI가 따라오는 산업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들은 느린 거에는 아주 신물이 납니다. IoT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결제해야 될 무언가가 생겼을 때 또는 서로 간의 데이터를 교환하여야 할 때, 이럴 때 재화의 움직임이 분명히 필요로 하는데요. 이런 빠른 단위의 결제를 현재 payment 시스템으로서는 좀 커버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암호화폐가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회 정치적 이슈들에 의한 암호화폐 수요 증가입니다. 요즘 사회 정치적으로 가장 핫한 이슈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암호화폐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사회 이슈는 브렉시트입니다. British plus exit, 영국이 EU를 탈퇴한다는 건데요. 이로 인해서 유로의 가치가 절하될 것이라고 보고 이러한 손해를 피하기 위해 암호화폐로 자금이 이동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현상으로 함께 주목받는 것은 금은입니다. 이와 더불어 암호화폐로 자금이 들어올 것이라는 건데 이게 현실화 된다면 확실히 유럽 쪽에서 시작되는 큰 상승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번째로 리플의 대중화입니다. 리플은 현재 은행권에서 제도적으로 도입이 되는 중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국경 간의 송금이라는 분야에서 점유율을 높이는 게 목적이라고 보입니다. 누구나 빠르고 저렴하게 가치를 전송하는 시대를 만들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기존 제도권에서는 아무래도 비트코인보다는 리플을 선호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긴 하죠. 나라마다 정치적인 이유로 약간 선호하는 코인들이 다를 수 있긴 한데 아무튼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다르게 리플은 은행권에서 제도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국경 간 송금에 있어서 많은 부분을 뺏어오려고 하는 게 리플의 목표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암호화폐 블록체인 시장이랑 별개로 망하지 않고 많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런 사유로 리플 가격이 성장을 한다고 해도 이건 단순히 리플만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수혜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정 알트코인이 오른다고 해서 모든 암호화폐가 오르는 건 아니지만 시장에 전체적으로 자금이 흘러오면 시장의 활력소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정부에서 국책적으로 밀어주는 코인들에 대한 상승입니다. 중국의 힘은 엄청나죠. 중국은 현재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곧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선 중국 시장을 개방하면 수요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17년도 불장을 이끌어낸 게 중국 자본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중국이 암호화폐에 대해 전면 개방을 하게 된다면 현재 중국 정부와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있다고 여겨지는 프로젝트들이 성장세를 노려볼 만한 시장이 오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우선 중국 CCID, 그러니까 중국 전자정보 산업발전연구원에서 발표하는 블록체인 순위가 있죠. 이 랭킹에서 중국색이 좀 나타나는 코인들은 중국 시장에 개방되었을 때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네오, 온톨로지, 이오스 같은 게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 CCID에서 높은 점수의 순위를 차지하는 코인들은 대부분 기술을 기반으로 한 코인들이 많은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CCID의 공신력이 엄청나진 않지만 기술력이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코인들을 상위권에 포진한 만큼 중국은 이제 단지 비트코인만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생태계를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수준의 것이 아니라 발전된 블록체인을 필두로 세상을 점령하려고 하는 큰 야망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 블록체인 특허 top 20 중에 15개가 중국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말씀드린 이 정도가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 제 개인적으로 손에 꼽을 수 있는 상승에 대한 재료인데요. 몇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반감기 1년 전부터 상승이 시작되었다라는 차트적인 관점도 있는데요. 차트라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차트만 보고 생각을 하자면 6,000달러 선이 깨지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깨져버렸죠. 단지 차트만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을 판단하기에는 좀 어려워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이외에 백트 오픈도 있고요. ErisX나 스위스 증권거래소, 그리고 비트코인 ETF 이런 것들 포함해서 상승 소재들이 굉장히 아주 아주 많습니다. 완전한 예측이라는 건 없듯이 이 모든 것을 다 인지하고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하셔야 투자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19년에는 모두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사실 제 영상이 아니라 모든 유튜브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는 겁니다. 공부는 직접 하셔야 돼요. 직접 공부하셔서 성공하는 투자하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비트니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비트니아에서 수익 많이 보고 있어요, 저는. 이상 복지사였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